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시러 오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고양시 서오릉에 위치한 맛집 두 곳을 소개해드리려 하는 뎅까이입니다. 서오릉이 어딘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설명을 드리면 경기도 고양시 서오릉로 334-32에 위치하고 있고 조선 예종과 안순왕후의 능이 있다고 합니다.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다고도 하네요. 그래서 이 근처에 먹거리 타운이 형성해 있습니다. 신호등 장작구이, 장작에 구워 나온 닭과 아래에 깔린 바삭한 누룽지가 맛있는 곳, 왕릉 일가, 돼지갈비 소갈비가 맛있습니다. 가격은 좀 비싼 편이고요. 큼지막한 장어를 조금은 싸게 먹을 수 있는 통큰 장어, 이곳 말고도 맛있는 집이 많은 곳입니다. 제가 가볼 곳은 털레기 수제비로 유명한 주막입니다. 반찬은 간결한 무채, 열무김치, 브로콜리고요. 시래기 털레기 수제비 2인분과 코다리찜을 주문했습니다. 코다리찜이라기보단 구이에 가까워 보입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오늘은 가족과 온 자리라 간단히 반주 정도만 합니다.
안 마시면 좀 그렇고.
코다리찜은 간이 세진 않고 살짝 매콤한 양념 맛이 좋네요. 조금만 더 촉촉했으면 하는 제 입맛입니다. 시래기 털레기 수제비 나왔습니다. 뚝배기가 상당히 큽니다. 둘이 먹기엔 아주 충분합니다. 어른둘 어린이 아들 둘이서 충분히 먹었습니다. 멸치 육수에 살짝 푸른 된장국물, 그 안에 쫄깃한 수제비와 시래기, 얼갈이, 배추, 애호박, 감자 등 야채가 풍성히 들어있고 건새우를 넣어서 더욱 시원한 맛이 납니다. 저희는 보리밥보단 이 수제비를 더 즐겨 먹습니다. 털레기의 뜻은 온갖 재료를 한데 모아서 음식에 털어 넣는다고 하여 털레기라고 한답니다. 애들 먼저 떠주고 아그들은 공깃밥이랑 같이 먹는다네요. 나도 한입 떠봅니다. 과하게 넣지 않은 된장맛이 텁텁하지 않고 시원개운합니다. 청양고추가 조금 들어있어 살짝 칼칼한 맛도 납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웨이팅이 좀 있습니다. 방문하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다음은 오봉집입니다. 수제비 먹고 바로 여기 온 건 아니고 여기는 다른 날 방문한 집입니다. 여기가 체인점인지 몰랐네요. 오봉 스페셜을 주문했습니다. 낙지볶음, 보쌈, 쟁반 막국수가 세트로 나옵니다. 기본찬을 오봉에 주고 그냥 가십니다. 이렇게 줘서 오봉찜이라고 하나 봅니다. 기본 반찬은 간결합니다. 낙지볶음 나왔습니다. 낙지도 탱글탱글하고 상당히 매콤해 보입니다. 보쌈도 같이 나왔고요. 세트 메뉴라 그런지 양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낙지볶음은 분량 가득하고 매콤했습니다. 다만 양배추가 너무 크게 썰어져 있고 팍 삶아진 것도 아닌, 그렇다고 아삭거리는 것도 아닌 어정쩡했습니다. 양배추는 커서 거의 안 먹었습니다. 쟁반 막국수도 나와서 잘 비벼줍니다. 비빔장은 그렇게 많이 들어있진 않습니다. 쟁반 막국수는 자극적이지 않은 그냥 평범한 새콤한 막국수였습니다. 제가 이 집을 소개한 이유는 보쌈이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갓 김장한 것 같은 김치도 개운했고 특히나 삶아 나온 고기는 엄청나게 고소했습니다. 두께는 그리 두껍진 않았고 살과 비계도 적절히 섞여있고 저희 집 마나님은 초딩 입맛이라 비계에 있는 삶은 고기는 잘 안 먹는데 여긴 맛있다고 잘 먹네요. 김치, 무절임, 고기와 마늘까지 층층이 올려 한 입 또 들어갑니다. 저도 보쌈을 여기저기서 많이 먹어봤지만 여기서 먹은 고기는 정말 좋았습니다. 이거 절대 광고 아닙니다. 간혹 인터넷 리뷰에 고기가 퍽퍽하다는 리뷰도 있던데 그때그때마다 항상 똑같진 않은 듯합니다. 만장일치하에 보쌈 고기 추가합니다. 역시 고기는 고소 담백합니다. 마지막으로 콩나물과 낙지볶음을 넣어 비벼봅니다. 마지막은 다 때려넣고 비벼 먹는 거죠. 낙지볶음의 매콤한 양념이 콩나물과 밥에 알알이 스며들어 맛이 참 좋습니다. 오늘도 배불리 잘 먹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 돈 많이 나왔네.